부부의 농장이 특별한 이유는 또 있다. 소담지선 씨가 시를 짓는 부부 시인이라는 점이다. 농사일 틈틈이 적어놓은 시상들. 부부는 서로의 생각을 시로 공유한다. 서로의 의견을 숨김없이 털어놓는 시간. 농사일을 시작할 무렵부터 시작한 시 짓는 작업은 부부를 더욱 가깝게 만들었다. 부부는 시를 통해 서로를 닮아가고 자연의 모습 또한 하나둘 배워간다. 우리 밥상에 빠지지 않고 올라오는 대표적인 음식, 한국인이 사랑하는 국물 음식. 우리는 국물을 얼마나 먹고 있을까? 문제는 국 안에 들어간 나트륨. 국물을 통한 나트륨 과다 섭취가 각종 질병을 유발한다. 나트륨의 주범으로 떠오르며 우리 건강을 위협하는 국물 음식. 과연 얼마나 어떻게 먹어야 할까? 식약청에서 국물 섭취 습관에 대해 조사한 결과에 따르면 국물을 거의 다 먹거나 절반 이상 먹는다고 답한 사람들이 전체 칠십오 퍼센트를 차지했다. 그리고 국물을 거의 먹지 않거나 절반 미만 먹는 사람은 이십오 퍼센트에 불과했다. 문제는 국에 들어간 나트륨. 한국인은 하루 평균 나트륨 섭취량이 권장량의 약 이 점 오 배이며 특히 삼, 사십 대 남자는 약 삼 점 오 배로 심각한 나트륨 섭취량을 보인다. 니하오 칭다오! 십삼억 인구의 눈길을 사로잡은 화려한 세계 맥주 축제에 막이 올랐다. 전 세계 맥주 총출동! 톡 쏘는 맥주의 아찔한 유혹이 펼쳐지는 칭다오. 그 시원한 매력 속으로 지금 떠나보자! 중국 동부 산동성에 위치한 아름다운 항구 도시 칭다오. 중국 속 유럽이라 불리는 칭다오. 거리에 들어서자마자 눈에 띄는 건 바로 맥주. 맥주 쓰레기통, 벤치, 거대한 진열장까지 보기만 해도 취한다 취해. 칭다오 거리에 눈에 띄는 명물은 따로 있었으니 이름하여 봉지 맥주. 거리 곳곳에서 비닐봉지에 빨대를 꽂고 걸으랴 마시랴 정신없는 사람들로 가득하다. 습지는 우기나 가뭄의 자연댐 역할을 하기도 하고 토양의 수분을 저장 또는 공급하는 조절자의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또한 자정 능력이 탁월한 습지는 각종 오염물질을 정화시켜 깨끗한 물을 흘려보내기 때문에 우리 인간을 포함한 모든 생물에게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습지에 관한 협약인 람사 협약은 지난 칠십일 년 이란의 람사에서 채택되었습니다. 이 협약은 자연자원의 보전과 현명한 이용에 관해 맺어진 최초의 국제적인 정부 간의 약속입니다. 낙동강 하구에서는 풍부한 유기물을 바탕으로 다양한 생명체들이 먹이사슬을 이루며 공생하고 있습니다. 안개다. 아침에 잠자리에서 일어나 밖으로 나오면 밤사이 진주해온 적군들처럼 안개가 무진을 빙 둘러싸고 있는 것이다. 안개는 마치 이승에 한이 있어서 매일 밤 찾아오는 여기가 뿜어낸 옷 입김과 같았다. 안개, 무진의 안개, 무진의 아침에 사람들이 만나는 안개, 사람들로 하여금 해를, 바람을 간절히 부르게 하는 무진의 안개.